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재료가 뭐였죠? 뭐였죠? 스캔디움? 스캔디움 완성을 했고요. 여기다가 그거 완성했죠? 가득 찼습니다, 이거. 아, 원자로가 지금 방사능이 오염되는데 가득 찼죠? 듀테리움 <laughs> 완성을 했고요. 저 두 가지 재료를 가져와서 이제 여기다가 아크리액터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가야죠. 저기서 이제 그걸 가져와야 되니까 이걸 기차로 가져오긴 좀 그렇잖아요. 좀 가까우니까 이거는 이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가 이렇게 재료를 이쪽으로 가져올 생각이에요. 이쪽으로 가져올 생각이니까 한 칸 더, 한 칸 더, 이쪽으로 재료를 날라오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전에 먼저 저쪽으로 먼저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재료를 가져오는 작업을 먼저 거쳐야 되기 때문에 꽤 멀어도 할 수 있으니까요. 이걸 기차로 하는 것보다 벨트로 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아마. 어느 정도의 거리는. 어우, 좋다. <laughs> 오케이. 왔고요. 여기서 이제 재료를 가야 되는데, 여기로 와요, 여기로. 여기로 오죠. 재료가 나가야 되는데 건너갈 방법이 이렇게 없애고, 없애도 상관없겠죠. 네, 이제 여기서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약간 이걸로 바꿔놓고요. 내려가는 법 아시죠? 이렇게, 네, 토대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거고요. 벨트가 내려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해서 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하도로죠, 지하도로. 자, 오케이. 아, 설치하기 힘들다. 하나, 둘, 세 개죠? 넘어가서 올라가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래도 간격을 맞춰서 올라가는 게 좋죠. 양쪽으로 맞춰서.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laughs> 자, 비켜봐. 여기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칸 올라가면 될 거예요. 세 칸. 됐죠? 올라가서 이제 쭉 가면 돼요. 맞고 여기서 이제 쭉 가면은 그러니까 우선 벨트 가져올까요? 벨트! 아, 아크리액터 좀 좋은 거였으면 좋겠다. <laughs> 좋은 거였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두 번째 건 다 좋아요. 이 모드를 하나 넣게 되면은, 이 모드를 넣게 되면은 지금 현재 네 가지가 나오잖아요. 모드를 넣으면은 이거 이 Renewable Power 이거 넣게 되면은 네 개의 파워가 나오잖아요. 수력발전소도 정말 좋아요. 정말 무한대죠. 이거 무한대 설치만 하면은 뭐 재료 투입할 거 없이 물은 여기 세상에서는 무한대니까 정말 좋죠. 그다음 이거 초반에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바이오매스 쓸 필요도 없이 간격 간격 간격으로 쭉 두면은 자연적으로 쓸 수 있는 정말 좋죠. 그리고 이건 좀 재료가 좀 터보모터가 들어가서 후반용이라서 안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한 200메가와트 아래로 쓸 이제 좀 멀리 갔을 때 거기서 쓸 때 자원을 따로 투입할 필요 없이 이걸 놓게 되면은 200메가와트를 손쉽게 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좋아요. 네, 이것도 제발 좋았으면 좋겠네요. 네, 쭉 가면 되겠죠? 연결만 해주면은 아크리액터 끝. 자, 저기까지 가서 뵙고 저기까지 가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넘겨! 저기서 다 연결하고요. 벨트까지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제 두 가지 재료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재료 나오고 여기서 재료 쭉 와서 여기다가 한번 아크 리액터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양옆으로 아니다. 왠지 이쪽으로 또 튀어나가면은 별로니까 이쪽으로 재료 두 개가 들어가면서 분배기를 설치해서 이쪽에다가 아크리액터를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열둘, 셋, 그죠? 다요. 이쪽으로 이제 쭉. 아크리액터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모르겠지만 13칸보다 크진 않을 거예요. 한 칸 더 놔도 되겠죠? 하나만 놔보고 효율이 정말 어떤지. 지금까지의 그 발전기 모드는 다 좋았거든요. 근데 아크리액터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 아크리액터의 능력은 어떨지. 5000메가와트짜리긴 해요. 핵 원자로보다 2배나 더 높죠. 핵 원자로가 2500메가와트니까 아크리액터가 5000메가와트면 거의 2배죠. 근데 성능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성능도 좋으면 좋겠는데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본 거면은 성능이 됐다 구릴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콘크리트를 제가 좀 많이 수급을 해왔기 때문에 <laughs> 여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콘크리트를 많이 수급을 해왔습니다. 콘크리트. <laughs> 이제 벨트도 좀 필요하죠. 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피가 달아도 치유 흡입기가 저에게는 많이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막 먹어도 돼요. 한두 칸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먹으세요. 저처럼 설치를 해놓으신 분들은. 자, 이제 이거 필요 없는데 이제 벨트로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3개만. 그 다음에 벨트 가져오고, 자, 이제 이거 와볼까요? 이거는 그렇게 피가 많이 안 달더라고요. 원자로 우라늄과는 틀리게 피가 그렇게 많이 안 달아요.
또 좀 와봐. 미안해. 좋아요. 됐죠? 여기다 놓고 이제 여기다가 아크리액터 드디어, 아 잠깐만, 이게 없구나. 이게 없어. 이게 아크리액터. 아, 렉이 생기니. 이제 건물이 많이 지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15개. 15개 필요하죠? 이거 왜 안 집어져? 안 집어지네요? 왜 안 집어지지? 자, 방사능 보호로 있고, 하나, 야야야, 하나 가져오고요. 아, 세이브요. <laughs> 세이브를 좀 하고요. 여기다가 다시 아크 리액터. 정말 크죠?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지을 때 갇혔어요. 오케이. 아크 리액터가 꽁무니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데가 없죠? 꽁무니 여기, 꽁무니 여기. 야, 이? 오, 너무 가깝다. 가까워요. 여기 좀 여유를 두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크 리액터입니다, 여러분. 와우, 멋있다. 잠깐만, 아, 너 어쩌라고. 손으로는 집어 못 넣었나? 이거 뭐 진짜. <laughs> 아니, 뭘 얼마나 지식 자랑을 하고 싶어. 모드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어 진짜. 아, 이거 진짜 계속 피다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계속 피답니다. 집어 넣어둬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어차피 가득 찼을 거니까 버리고요. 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어차피 야, 간격이 애매한데요? 좋아. 맞나? 맞죠? <laughs> 맞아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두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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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이 정도는 간격을 두셔야 돼요. 일자 맞았고요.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네요, 진짜. 넣으면 한번 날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번. 오, 멋있죠? 위로 못 올라가나? 와, 멋있네요. 동그라니. 아, 이걸 멀리서 보면 좋겠다. <laughs> 멋있는데요? 근데 칸 차지하는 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거의 진짜 10칸 정도를 차지하네요. 이게 총 13칸이기 때문에 거의 10칸을 차지해요. 10칸을. 포대 10, 10, 10칸, 10칸. 와우. 이게 뭘. 여러분, 이제 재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어보면 되겠죠. 넣어보면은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놓고, 이죠? 여기다가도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이걸 놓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되고, 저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저기다가 분배기를 놓은 겁니다. 이렇게 넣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 한번 볼까요? 들어가. 아, 왜? 왜? 연결됐잖아. DS. 이거 들어가는 위치도 정해져 있는 건가? 왼쪽으로 D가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S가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이거? 그런 거니? 잠깐만. D. 이게 D죠? 일로 들어가야 된다고? 예? 들어가니 그래야? 어이구. <laughs> DS를 맞춰야 돼요. 왼쪽이 D. 야, 잠깐만. 여기다가 여러분, 이게 지금 잠시만, 잠시만 꼬여서 안 되네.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설치할게요. 들어가죠. 양쪽 사이드를 맞춰야 돼요. 왼쪽은 D, 오른쪽은 S. 이게 맞춰야 된다라는 건데, 그래서 언제? 그래서 뭐? 아니, 뭐 어쩌라고, 야. <laughs> 야. 몇 개나 들어가야 돼, 몇 개나. 효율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몇 개나 들어가야 이거 발동하나요? 이거는 그냥 무늬 같고, 색깔 바뀌었다. 1000개 넘어가니까 색깔이 바뀌었어요. 1000개. 1000개? <laughs> 장난하나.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리액터 1, 2, 리액터 1, 2, 아크 리액터, 릴레이 컨트롤? 뭐야? 어? 1500개 넘으니까 파랑색으로 되네요? 또 들어가는 입구가 없는데? 분명 또 뭐가 들어가는 입구가 없었어요. 이것도 1500개 꽉 차야 되나? 이거 뭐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효율 너무 안 좋은데요? 생각해보세요. 이거 분당 80개씩 밖에 생산이 안 돼요. 됐다. 오, 불 켜졌다. 오오오오. 오! 점점 빨라진다. 오, all green? 아, 1500개씩 넘어야 이게 발동을 하네요. 근데 이게 분당 몇 개 소모되는지가 안 나와 있어서, 이것도 소모도 안 되고 있고요. 오, 멋있다. 잠깐, 이거 멀리서 보고 싶은데? 야, 전기가 생성이 안 돼? 잠깐만. 어휴, 전기 생성이 안 돼?
왜 전기 생성이 안 되죠? 스타팅. 야, 뭐 어쩌라는 거지? 뭐야? 러닝. 그리고 러닝. 아, 진짜 이거 어렵게 만들어놨다. 러닝. 지금 작동 중이라는 건데 전기 생성은 안 돼요. 잠시만, 이제 이쪽 전기를 끌어와 볼게요. 뭐지 이거? 뭔지 모르겠어, 여러분. 정말 쓰기 안 좋은데? <laughs> 아, 답답한데요? 작동을 하는데 전기 생성이 안 되면 어쩌라고? 됐다! 뭐 있는데? 아니, 제가 뭐 했는데 이거 지금 전기 생성이 되는 거죠? 뭐 눌렀다고? 이거, 이게 이 소모량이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다 연결해 볼게요. 저희가 전력을 쓰고 있는 이 상황으로 이걸로 연결해 보면은 되겠죠? 여기서 전기 소모가 가능하니까. 오, 보세요. 여기가 원래 기존에 있던 58,300메가와트고 여기서 5,000메가와트가 증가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63,000메가와트로. 오, 멋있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볼까요? 와, 아크리액터 멋있다.
올라가서, 오, 멋있는데요, 아크리액터? 여기다가 잠시 썸네일을 착각 <laughs> 있고요. 멋있다. 네, 이거 여러 대 지어도 되겠는데요? 이거 솔직히 이렇게만 들어가면은 이거 재료 넣기가 쉽잖아요. 이게 슈퍼컴퓨터랑 알칼라이드 시스템만 필요하기 때문에 초반에 쓸 수 있는 이 테크예요. 이게 약 원자로 이거 만들려면은 여러 개가 필요하잖아요. 재료를 그 핵 연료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복잡한데, 이거는 딸랑 슈퍼컴퓨터랑 알칼라이드 시스템만 있으면은 되고, 그리고 재료도 이게 다잖아요. 어렵지도 않고 원자재가 들어가서 이렇게 재료가 나온다면은 5000메가와트 발동이 늦게 되는 것 뿐이지 지금 이거 괜찮은데요? 이게 지금 이게 소모가 얼마인지를 몰라요. 이게 정확하게는 지금 재료가 얼마만큼 소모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재료가 분당 몇 개인지를 알면은 좋을 텐데, 이 지금 스캔디움이 분당 80개죠. 스캔디움이 분당 80개고, 이 듀테리움? 이게 지금 두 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가 있죠. 다섯 개 있고, 이게 분당 20개, 이건 분당 100개고, 스캔디움은 분당 80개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소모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것만 알면은 이거 정말 좋거든요. 5000메가와트잖아요. 5000메가와트. 여러분 이것도 하실만 해요. 제가 이렇게 설치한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이것도 가능합니다. 몇 개까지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정도로. 근데 저는 이제 소모되는 게 없어요. 지금 전기를 소모를 많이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두 개만 지어도 현재로서 제가 지금 전력 소비량이 10,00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만 지어도 충분히 지금 전력이 가능해지잖아요. 이거 두 개 지을 거 이거 네 개 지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핵 연료봉이 있어야 되고요. 이거는 이 정도만 있어도 가능하니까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아크리액터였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핵 있죠. 아, 너무 시끄러워.
이 원자력 발전소, 그 핵 원자력 발전소 지으면서 핵 폐기물을 가지고 재활용하는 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해놨는데 모드입니다. Nuclear Processing이라고 모드가 있어요. 그 모드가 있으면은 핵 폐기물을 순환을 다시 거쳐서 재활용을 거쳐서 핵 연료봉으로 다시 제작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모드, 제가 지금까지 넣지 않았던 모드인데 새로운 모드예요. 제가 몰랐던 걸 수도 있고요. 또 모드를 개발을 해서 폐기물 재활용하는 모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